다가올 메타버스 시대에 첫 발을 딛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메타버스 기술 개발로 누구나 행복하게 살게 하는 것이 목표인 메타버스 전략가 리재학. 그가 꿈꾸는 세상을 따라가 보도록 한다. 인류의 기술 문명은 최근에 들어 폭발적인 발전을 이룩하였다. 스마트폰이 나오게 되면서 정보의 양은 많아졌고 처리하는 속도도 급속도로 빨라졌다. 언제 어디서나 대용량의 파일을 빠른 속도로 전송할 수 있고 스마트폰 하나로 삶의 질도 많이 높아지고 있다. 스마트폰이 없다면, 빠르게 데이터를 전달할 수 있는 인터넷 통신이 없다면 빠른 정보의 공유도 없을 뿐더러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발전하는 인류의 모습은 없었을지도 모른다. 인터넷 기술이 없던 시기에 인터넷을 예견하고 멀티미디어 방송이 없던 시기에 멀티미디어 방송을 구현했던 사람이 있다. 리재학 의장. 리재학 의장이 먼저 생각하고 흔적을 남겼던 기술들이 지금은 우리 주변에 아주 밀접하게 다가와 많은 편의를 제공하고 있다. 사람들은 이 기술이 누구에 의해 만들어졌는지 아무도 관심이 없다. 정작 이 기술을 만들어낸 장본인도 내가 만들었다며 나서서 말하지 않는다. 처음부터 누구나 행복해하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꿈이었기에 자신이 만든 기술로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으로 만족하며 지금도 어떤 시스템을 통해 사람들이 더 행복해질까 하고 기술을 개발하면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차근차근 발걸음을 옮기고 있다.
나연씨 안녕. 네. 여러분 오늘도 안녕. 오늘도 수고 좀 해주세요.
리재학 의장의 연구실 책상에 차곡히 꼽혀있는 낡은 서류 파일들. 서류 파일의 두께와 색바랜 표지에서 오랫동안 쌓여온 시간의 흔적들을 볼 수 있다. 리재학 의장은 도스에서 그래픽 인터페이스로 넘어가는 웹 브라우저를 유럽 입자물리 연구소보다 먼저 개발했다.
없었습니다. 이런 것을. 도스상에서 텍스트 모드만 갔는데 이렇게 이미지를 컴퓨터 그래픽으로 최초로 그린 겁니다. 이게 인류가 처음에 그 그래픽을 시도한, 그리하여 이 윈도우 창, 이건 빌 게이츠보다도 거의 아마 10여 년 앞서서 저희가 이 graphic user interface를 만들어서 그 82년도에 이 DTP 이 시스템 설계에 대한 것을 시작합니다. 그 당시에는 그 도스 상황에 컴퓨터 시스템이 아주 열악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때에 제가 그 이제 만났던 게 그 이제 그 윈도우와 같은 오늘날의 graphic user interface, 컴퓨터를 통해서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을까? 컴퓨터를 통해서 소리를 전달할 수 있을까? 라는 개념으로 출발했던 것이 저희 DTP 시스템이었던 것입니다. 그 PC 시대에서 스마트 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 스마트 시대에 넘어가기 전에 삼성 SDS하고 이제 저희가 같이 작업을 하게 돼요. 그때 이제 저희가 작업했던 것이 이 휴대폰의 미래 세계에 대해서 설계를 하게 돼요. 저 휴대폰에서 이런 바코드가 인식이 되고, 데이터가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신용카드, 패스카드가 이 휴대폰에 장착될 세계가 올 거라는 걸 저는 예측을 했던 겁니다. 이 펜으로 쓰는 휴대폰 시대가 그 20년 뒤, 30년 뒤에는 나타날 거라는 걸 저는 예측하고 이런 특허를 출원했던 것입니다. 패드, notepad 같은, 예? 이런 notepad 같은 device가 나올 것을 예측했고, 이렇게 휴대폰이 계산을 하고, 여기서 이 돈이 만들어지고 수학적인 이것이 되어지는 이런 미래의 휴대폰이 올 거다라는 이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쭉 이때껏 말씀드린 이것은 20년 뒤, 30년 뒤, 그 35년 뒤에 일어날 일을 저는 예측했던 거예요. 근데 이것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단 하나도 실현되지 않은 게 없어요. 다 실현이 됐습니다. 이 선행 기술을 국가가 아주 잘 챙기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최근 2020년 12월 29일 타법 개정된 멀티미디어 방송사업법 2022년 7월에야 시행이 되었다. 실제로 멀티미디어 방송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점에 너무 늦게 법이 시행된 게 아닌가 하고 궁금증을 가질 수 있다. 리재학 의장은 1982년 PC라는 단어만 존재하고 인터넷이라는 말이 없던 시기에 전자출판의 개념을 설계했다. 1984년에 DTP 전자출판 시스템을 출간했는데 이것이 오늘날의 인터넷의 체계가 되었다.
그가 만든 전자출판 시스템에서는 보안을 위해 분산 저장 방식을 채용했는데 오늘날의 블록체인 방식을 복원하게 된 것이다. 1992년도엔 최초로 멀티미디어 방송을 공보처에 등록하여 최초의 인터넷 방송이라 할 수 있는 PC 멀티미디어 방송 송출을 성공시켰다. 하지만 너무 시대를 앞서간 탓이었는지 아무도 이런 방식의 방송을 이해하는 기관이 없었다. 리재학 의장은 마음적으로 많은 고생을 하게 된다.
참 이 청문회 얘기를 다시 새삼스럽게 하려니까 <laughs> 감회가 새로운데요. 이게 저희 청문회 자료입니다. 근데 이곳에 그때 당시의 기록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왜 그 당시에 이 멀티미디어 방송이란 개념으로 그 공보처에 등록을 했는가? 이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직관적으로 미래에 대한 그 예측을 합니다. 그때 그 미래에는 이런 세계가 될 거야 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돼, 인류는. 그래서 이 방송은 그 당시에 채널을 가는 KBS, 뭐 9, 7, 11, SBS가 아니라 이런 체계, 방송 체계가 무너지고 멀티미디어 방송 체계, 멀티미디어라 하면 위성방송, DMB, IPTV, 케이블 뭐 이런 것들이 통합된 시스템으로 그 방송 매체가 전달될 시대가 올 거라고 저는 확신이 생겼었습니다. 이것은 그냥 단순한 기술의 혁신이 아니라 이건 국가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그 공보처에 정식으로 등록을 하게 됩니다. PC 멀티미디어 송출. 당시 인터넷이란 말도 없었어요. 그래서 PC로 멀티미디어를 만들어서 송출하겠다라는 정식 공보처 허가를 받습니다. 미래의 방송 시스템은 이 하이브리드, 이 전송 방식, 광케이블 전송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 뭐랄까 이 아날로그 케이블 방송을 내는 건 국가에 굉장히 해악된 일입니다라고 제가 제안을 합니다. 우리는 이 PC 멀티미디어 방송을 제가 논현동에 당시에 설치를 해서 이것을 시연을 했습니다. 시연을 했을 때 난리가 났습니다. 기자들이 한 500명 정도 모였고, 그것을 시연을 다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게 뭐냐, PC 방송, 컴퓨터와 인터넷이라는 말도 없고, 그 인터넷이라는 말도 없고, 그 뭐냐면 뭐 멀티미디어 방송 개념도 없으니까 그 당시에 기자들이 PC 방송이라고 했어요. PC 방송 세계 최초 국내 송출, 멀티미디어 PC 방송 등장. 예? 이 PC 방송국 등장. 이게 그 당시에 이 컴퓨터를 놓고 기자들 500명 놓고 발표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세상이 다 뒤집어진 거예요. 예? 정말 이것은 인류 역사가 바뀔 거라는 이런 개념까지 해서 요게 그때 행사를 했던 겁니다. 근데 이러고 이 행사가 끝나고 나서 제가 아마도 대한민국 국가 건국 역사상 청문회를 제가 제일 많이 다녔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제일 먼저 부른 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불렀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저를 부른 이유, 멀티미디어 송출을, 예? 왜 했냐는 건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너 왜 인터넷 만들었어? 너 왜 그 멀티미디어를 구현했어? 너 왜 이런 인터넷 방송 시스템을 네가 만들었어? 라는 게 제 제목이었습니다. 멀티미디어란 뭐냐? 데이터, 사운드, 영상을 결합시켜서 전송망을 통해서 보내는 개념입니다. 라고 이게 정의를 했는데, 이 말을 청문회 담당자인, 예? 공정거래위원회에서도 이 말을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했고, 이제 그 최신청, 오늘날로 말하는 정통부입니다. 정통부에서 저희 청문회 한 거죠. 그 다음에는 어디야? 서울시 인허가 관청은 다 청문회를 했습니다. 서울시 한 번만 청문회를 한 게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예? 이 계속적으로 한 겁니다, 이게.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서울시 끝나서 뭐야? 이제는 공보처. 공보처에서, 예? 공보처 장관 이걸로 해서 계속 보내옵니다. 한 번 보내온 게 아니에요. 자, 계속 보내와요. 서울시청, 검찰청, 경찰청까지 한 6개 기관인가를 몇 년에 걸쳐서 저는 이 청문회를 끌려다닌 기록이 이겁니다.
그런 우여곡절을 겪은 후 1998년 아날로그 TV가 디지털 TV로 전환되며 새로운 혁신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는데, 리재학 의장은 전자정부 시대를 설계하면서 현행 메타버스 세계로 진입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게 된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경제 불균형의 시소를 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어느 나라가 잘 살게 되면 못 사는 나라가 고스란히 피해를 떠안게 되는 시스템 속에 놓여져 있다. 어떤 나라에서는 과잉 생산해서 가격이 떨어질까봐 멀쩡한 제품들을 파기하기도 하고, 어떤 나라에서는 먹고 살 방법이 없어서 그 중에서도 약한 사람들이 병들고 아파하기도 한다. 이런 경제 불균형은 왜 생기는 것일까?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는 없는 것일까? 모든 사람이 경제 사각지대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던 리재학 의장은 2017년 4월 10일 UN NGO 단체인 WDF 세계교류연합을 창설하게 된다. 세계교류연합은 사각 없는 자유평화 경제 시스템 구축 등의 프로젝트를 목표로 삼고 있으며 각계의 리더 및 전문가들과 WDF 비전을 공유하며 지구, 인류, 평화, 다양성, 포용, 사회공헌에 이바지하고 한국 경제와 세계 경제의 중심적 역할자로서 리더십을 발휘하여 제4차 산업혁명의 금융유통, 물류 문화를 혁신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무역평화를 이루려는 국제기구이다. 세계 경제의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 노력하는 세계교류연합은 금융전자화폐를 통해 세계 기축통화를 마련하여 화폐 교환 시 발생하는 수수료 최소화를 추진해 환차손의 문제를 해결하고 블록체인을 통한 무역과 유통을 통해 세계 유통경제의 미래를 더 개선하도록 노력하고 있다. 유통과 경제, 정부의 통합을 통해 공유경제의 미래를 밝혀줄 등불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이외에 리재학 의장은 UN-NGO WDF 외에 본사가 미국에 있는 WMH, WMHA, WMHK 등 UN 산하기관의 여러 협회를 운영하고 있으며 SDGIA라고 하는 UN 대학을 설립하여 현재 UN의 가치 중심 인재 양성에 중점을 두고 있는 교육자이기도 하다.
제가 35년 동안 노력했던 것들은 이제 결실의 시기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 한국만의 세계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저는 판단했습니다. Incubating Korea가 한국이지 한국은 아니다. 그래서 미국에 재단을 3개를 설립합니다. WDF 비정부기구에서 여기서는 WDF는 그 UN NGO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UN 대학재단입니다. SDGIA. 이를 통해서 이 그 복지 서비스를 하는 시스템으로 이 UN 대학은 교육과 복지를 합니다.
이 재단에서, 우리 재단에서 모두 수익되어지는 것의 51%는 이 재단으로 넘어가서 인류를 위해서 쓰여지게 될 겁니다. 저 개인 자산 없습니다. 일이 전부 되어지도록 SDGI에서 관리하게 됩니다. 세 번째 WMH. 이것은 World Management Holdings입니다. 이 재단은 영리재단입니다. 우리 영리재단에 이 모든 것을 저의 기능, 재산 모든 걸 다 탑재를 했습니다. 탑재를 하고, 그럼 너희는 뭐 할 거냐? 바로 그 대한민국의 미래고 더 나아가면 인류의 미래가 우리의 손에 달렸다고 봅니다. 저희 세계교류연합이 출범하면서 첫 번째 했던 것은 알리바바와의 협상이었습니다. 그 두 번째는 남쪽에는 알리바바, 북에는 후이청왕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조달청입니다. 예? 여기에서 260만 개 회사와 그 납품 계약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에 있는 물건을 한국으로 들어오고 한국의 물건은 이 플랫폼을 통해서 판매하는 계약을 했습니다. 이 베트남에, 예? 우리 교도부를 만들고 진출하기 위해서 베트남에 이렇게 활동을 했고, 기타 뭐 여러 국가들이 있는데 이것은 그 UN 활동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 UN에 저희가 NG로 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High Level Political Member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이 국가 지도자 포럼입니다. 이런 활동을 그 UN에서는 지금 제가 하고 있다는 거. 지금 UN에는 어떤 제안도 해놓고 있냐면 메타버스 UN을 우리가 만들어 주겠다 제안했습니다. 그러면 이 UN의 본부, 행정 모든 것이 이제 UN의 본부에 안 가고 메타버스 UN이, 예? 세계 그 인류를 이끌고 지킴이 역할을 하는 UN이라면 이 메타버스 UN이 돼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 메타버스 UN 운동을 UN에 정식 제안했는데, 참고로 이것은 제가 UN 활동하면서 환경운동을 했을 때 UN 환경부에서 이걸 받습니다. 그 훈장을 받은 거예요. 환경 영웅이란 얘기예요. 환경의 날. 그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세계 속의 대한민국, UN과 메타테카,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렇게 융합해서 지구촌의 리더를 만들어가는 코리안이 돼야 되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메타버스라는 말은 1992년 닐 스티븐슨의 SF 소설 쇼 크래쉬에서 처음 사용했는데, 메타라는 어디를 넘어라는 의미와 verse라는 유니버스의 역형성 단어로 구성된 말이다. 주로 가상세계에 연결된 지속적이고 공유되는 3D 가상공간으로 구성된 차세대 인터넷으로 본다는 정의로 표현되고 있다.
차세대 웹이라는 의미의 웹 3.0으로 설명되곤 하는데 주로 3D 소프트웨어들을 쉽게 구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꾸준한 발전을 거듭해오다 최근 2020년부터 컨텐츠들이 폭발적으로 생성이 되었다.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다양한 관련 기사가 실리는 상황이고 최근엔 미국의 페이스북 회사는 이름을 메타로 바꿈으로써 메타버스에 집중하겠다는 뜻을 보이곤 했다. 또한 구글 트렌드에서도 키워드가 급상승함을 보여주는 것을 보면 전 세계에서도 메타버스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얼마 전에는 BTS도 메타버스에서 공연을 하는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메타버스의 세계에 먼저 뛰어들었다. 이런 메타버스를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떤 방식의 제품과 서비스로 산업과 사회에 영향을 줄지 미지수라고 말하고 있다. 하지만 이런 의구심 속에서 리재학 의장은 언젠가 메타버스가 모든 산업에 사용될 것이라고 예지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미래기술 선두주자로 이미 스타트를 한 상태이다.
메타버스가 요즘에 나왔는데 이 특허는, 예? 그 사이버 정보 시스템이 이게 몇십 년 전에 한 거란 말이에요. 오늘날 지금 지도 작업하잖아요. 이게 이미 몇십 년 전에 저희 특허로 출원돼서, 예? 됐던 내용들이거든요. 이것을 나중에는 이 메타게이트의 역사, 인터넷과 메타버스와 이 체계, 이것을 중점적으로 그 가상 영토 국가가 아니라 사이버상의 국가 형태가 존재하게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서 사이버 뭐랄까 이 가버넌 국가만 되는 것이 아니라 사이버 도지사, 사이버 장관, 사이버 president, 사이버 시장, 군수까지 다 된다는 얘기였어요. 인터넷 주소 체계 URL www 하고 URL 치면 그 좌표를 정해서 그 지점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메타버스 세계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메타버스, 메타게이트가 필요합니다. 메타버스는 차세대 인터넷 주소 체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세대 주소 체계는 어떻게 되어지는가 라고 하면 이렇게 전 세계의 지도가 셀로 나눠집니다. 이 셀은 4조 1742억 셀로 저희가 구글 맵과 일치를 시켜서 출발을 시켰습니다. 요 공간 좌표에 저 20층에 몇 호실 가야 되잖아요. Q좌표가 필요한 거예요.
이 Q 좌표값에 따라서 그 인터넷을 접속하든지 이 메타버스로 구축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무실에 들어가면 그 주소 체계가 온 게 아니라 여기가 VR 세계로, 메타버스 세계로, 아바타 세계로 딱 열려버리는 거예요. 24시간 상담하고 이 아바타가 여기서 생산활동을 그대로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존재하지 않아도 24시간 생산활동을 할 수 있는 이 아바타가 바이어가, 예? 그 외국에서 오든 뭐하든 서비스도 할 수 있고 하는 이런 주소 체계. 이게 메타 게이트입니다. 이것을 설계해서 상용화되어질 때 세계의 많은 인류는 대한민국의 로열티를 다 지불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 강열강들과 우리는 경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리재학 의장은 2022년 2월 22일 세계 메타버스 연맹 출범식을 가졌다. 앞으로 다가올 시대는 인터넷이 아닌 메타게이트라고 하는 기술이 사용될 것이고 AOS 메타버스 플랫폼이 하나의 주류로 작용한다고 한다.
휴대폰이 인류를 쓰나미처럼 뒤덮었던 것은 10분의 1이고 메타버스는 그보다 아마 100배 더 강력하게 인류의 생활을 바꿔갈 것입니다.
이 3D 가상 공간에서는 쇼핑, 교육, 회의, 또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시도들을 지속적으로 할 것입니다. 모든 일상이 가능해지며 그 확장성은 무궁무진해질 것입니다. 전 세계가 이 디지털 세계에서 자유롭게 교류할 수 있는 시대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정진하고 노력할 것입니다.
세계 메타버스 연맹 선언문. 공생. 세계 메타버스 연맹은 인류의 지속성장과 공생을 위해 모든 역량을 구현한다. 공평. 세계 메타버스 연맹은 국적, 인종, 종교적 신념, 정치적 입장이 다름을 인정하며 차별하지 않는다. 보편. 세계 메타버스 연맹에서 각 국가와 관련 단체 등은 동등한 지위와 책임과 의무를 가진다. 연구. 세계 메타버스 연맹은 인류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연구 및 개발을 한다. 교육. 세계 메타버스 연맹은 메타버스의 건전한 사업 육성과 활동을 위한 교육을 실행한다. 경제성장. 세계 메타버스 연맹은 지속적인 인류의 발전과 공생을 위한 경제성장을 위한 노력을 한다. 질서. 세계 메타버스 연맹은 관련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 질서와 규율을 지킨다. 상부상조. 세계 메타버스 연맹은 관련 사업 발전을 위해 서로 돕는 일에 매진한다. 연대. 세계 메타버스 연맹과 관련 국가 및 관련 단체, 그리고 전문가들과 지속적인 연대를 통해 세계 메타버스 연맹의 지속적인 발전에 이바지한다.
리재학 의장은 메타버스에서 많은 것을 현실화시키기 위해 투자를 아끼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 많은 기술의 노하우들을 쌓아가고 있다. 메타버스에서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아바타 댄서. 유명 댄스 가수의 춤을 메타버스에서 모션 캡처라는 기술을 사용해 똑같이 재현해서 사용자들이 마치 자신이 유명 가수가 된 것 같은 대리만족을 느끼게 한다. 실제 사람의 얼굴을 스캔해 자신과 닮은 가상의 캐릭터를 제작해 가상세계에서 삶을 즐기도록 하고, 실제 장소를 메타버스에서 구현해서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하면서 수익 창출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메타버스 맵 기술과 NFT 기능을 이용해서 메타버스 상의 부동산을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은 이미 운영 중이다.
이 막대한 용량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처음에는 이 도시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건물 내부를 구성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30프레임, 60프레임 정도가 아니라 몇백억, 수백억 폴리곤이 여기서 교차되어야 되는 하드웨어가 엄청나게 큰 디바이스가 아니면 이걸 실현할 수가 없는 겁니다.
미래 인류의 삶을 바꿔주는 메타버스. 데스크톱이 등장하고 인터넷이 등장하면서 스마트폰의 발전은 모든 산업을 뒤흔들 만큼 큰 영향력을 주었다. 앞으로 발전될 메타버스 어플리케이션은 누가 선점해서 개발하고 먼저 배포하는지가 미래 상품 판매 및 컨텐츠 시장을 장악하게 될 것이다. 메타버스 기술을 통해 성장하는 WDF의 AOS 플랫폼은 세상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리재학 의장의 꿈을 실현시켜줄 최상의 도구임을 이미 증명하였다. 메타버스 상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고 그 확장성은 무궁무진하다. 모든 사람들이 경제 사각지대 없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하는 선한 영향력을 가진 리재학 의장. 그의 선한 영향력이 메타버스 상에서 많은 시너지를 낳아 무궁무진한 발전을 거듭하게 될 리재학 의장의 메타버스 세계. 나보다 우리라는 신념으로 메타버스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리재학 의장. 늘 남을 먼저 생각하는 리재학 의장의 마음에는 메타버스도 하나의 도구에 지나지 않는다. 메타버스를 통해 그의 이상이 실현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본다.
인류의 행복을 위해서 메타버스 속에서 이 아름다운 미래를 설계합니다.